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장 매물 브리핑 청춘 이종화입니다. 2021년 4월 16일 비가 개인 금요일 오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여러 건의 추천 매물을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평창에서 산골 주택 한 건, 그리고 계속해서 강원도 횡성군에서 추천드릴 만한 전원 별장용지 계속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 월현리 산골 마을이 되겠고요. 해발고도 400고지 특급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자, 영화 같은 분위기가 연출이 되는 멋진 풍광 속에 자리 잡은 특급 전원 별장 용지가 되겠습니다. 자, 계획관리지역의 전 한 필지 1619제곱미터 489.7평, 그리고 들어오는 도로 지분입니다. 포장된 도로 지분 126제곱미터 38평입니다. 그래서 자, 매매하는 토지의 면적은 1745제곱미터 527.8평이 되겠습니다. 자, 건축 가능하시고요. 주말 농장이나 농막부지도 좋고요. 미리 사놓으시고 자, 별장 용지로 활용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환경 속에 토지가 되겠습니다. 희망 매매 가격 1억 3천만 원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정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멀리 조망되는 산들, 자, 능선을 넘으면 영월군이 바로 눈앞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오래된 수령의 멋진 소나무가 앞에 언덕 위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그런 곳인데요. 자, 들어오는 입구 쪽 포장도로 접해져 있고요. 해발고도는 400고지 정도 됩니다. 자, 주택 지을 수 있는 땅인데 토지 내에는 오래된 수령의 소나무가 보시는 바와 같이 15그루 정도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저 길게 되어 있는 토지인데 앞쪽에 비닐하우스도 일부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자, 토지 경계 좌우측으로 해서 석축공사, 토목공사 잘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는 하얀색으로 지어진 별장형 주택이 위쪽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맨 끝집이 되겠는데요. 바로 그 밑에 자리하고 있는 땅입니다. 자, 아래쪽으로도 전원주택, 별장주택, 주말주택들이 다수 포진을 하고 있는데 저 강 건너편에도 한 10여 호가 넘는 전원주택들이 아주 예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300m 아래에 주천강이 휘감아 도는 지방도변이 자리하고 있고요. 꼬불꼬불 마을길을 따라서 조금 올라왔습니다. 자, 매도인께서 얼마 전에 이제 두릅나무를 이렇게 많이 밭에 심어 놓으셨는데요. 두릅이 좀 살짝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2021년 4월 10일 민두릅. 자, 심은 지가 며칠 되질 않았습니다. 두릅을 많이 식재를 해 놓으셨는데, 자, 토지 반듯하고 직사각형이고요. 계획관리지역 건축 가능한 별장용지, 전원주택용지. 자, 소나무가 그득하게 들어와 있어서 더욱 좋은 토지로 평가가 됩니다. 자, 청정하고 공기 좋고 특급 조망권을 가진 주천강변 위쪽에 자리 잡은, 자, 해발고도 400고지의 전원주택용지 계획관리지역의 전 한 필지 1619제곱미터와 도로지분 126제곱미터 합해서 토지면적 약 528평의 토지. 자, 희망가격 1억 3천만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현장 답사 환영 드리겠고요. 전화번호 033-345-9222번, 010-8990-3838번으로 연락 주시면, 자, 현장 안내 공부 확인 잘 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침부터 열심히 달렸습니다. 해가 좀 저물어 가고 있는데요. 예, 편안한 주말들, 웃음 가득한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